음, 여러분, 그 오늘은 우리 성경에, 성경에 나타난 말씀의 내용들은 굉장히 많죠. 회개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은사에 대해서, 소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또 뭐가 있을까? 죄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기타 등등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들, 또 우리가 전할 수 있는 메시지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가만히 보십시오. 이 메시지는 누구 때문에 전하는 거죠? 그죠? 예수님 때문에 전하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회개해야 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헌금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순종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소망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용서하는 거고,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는 거고, 어, 다 사실 예수님 때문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성령의 열매가 우리 신앙의 목표입니까? 성령의 열매가 우리 신앙의 목표입니까? 성령의 열매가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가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의 목표죠.
아멘.
이 부분들을 아주 정확하게 잘 구분해내야 돼요. 성경이 또 성경에서 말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목표입니까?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의 일부분이죠. 예수님의 일부분을 증언하는 거고, 예수님의 일부분을 드러내는 거고, 예수님의 일부분의 마음을 기록해 놓은 거, 하나님의 사랑의 일부분을 성경책에 기록해 놓은 것뿐이죠. 성경은 엄밀히 따져서는 예수와 비교할 때에는 성경은 그림자예요. 성경은 그림자가 아니죠. 원래는 참이고 진리잖아요. 세상이나 우리들의 비교에서는 성경은 진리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예수와 비교하고 하나님과 비교하고 성령님과 비교할 때는 성경은 그림자예요. 왜요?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라는 거 정말 많이 강조했죠. 우리는 천국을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분과 하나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분과 온전히 합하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사실 신앙생활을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배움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게 틀린 건 아니죠. 천국은 진리잖아요. 그러나 예수에 비하면 천국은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해하시죠? 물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부분을 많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어요. 그러면 회개하면 구원을 받죠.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회개가 구원시켜주는 겁니까? 예수가 구원시켜주는 겁니까? 회개가 거듭나게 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거듭나게 하는 겁니까? 맞아요. 구원에 이르는 회개예요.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구원의 일부분이란 얘기죠. 전인적 구원은 예수가 하는 거예요.
아멘.
죄에서의 구원은 회개예요. 총체적 구원은 예수입니다. 여러분.
아멘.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고 계셔야 돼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라고 얘기하죠. 왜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처럼 사실은 회개를 강조하는 교회도 없잖아요. 자아의 부인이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나 얼마나 많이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낮추기 위해서 회개하냐. 사실 그대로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랬어요. 회개해야 천국 가는 거죠. 그 의미입니까? 아니에요. 그 의미도 맞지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훨씬 커. 그분이 누구야? 예수야. 회개에 예수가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어. 회개해. 그 천국이 누구야? 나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아멘.
천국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천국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게 아니거든요. 회개의 목적은 주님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봐봐요. 우리 목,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에서 회개가 목적입니까? 아니죠. 그분이 목적이기 때문에 회개라는 수단을 사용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일부분이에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만 일부분이에요. 신앙생활에 대해서 믿음, 소망, 사랑은 아주 중요하지만 예수님으로 비한다면 일부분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회개를 하라 그러면 회개를 안 하죠. 짜증내잖아요. 힘들어하잖아요. 교회를 막 뛰쳐나가잖아요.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어느 모 교회에서 회개하라는 설교를 사 주 연속 했더니 그 교회 안수 집사가 불떡 예배 시간에 일어나더니 목사님 회개 설교 그만하십시오 그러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듣기 힘들었으면. 그 자리를 향해서 더 뭐 해야 됩니까? 너 그거 회개해 이런 얘기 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회개 설교가 듣기 싫었으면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까요? 얼마나 회개 설교가 듣기 싫었으면 사람들이 그 설교 듣기 싫어서 다 떠나갈까요? 이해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거는요, 회개가 성경에서 말하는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가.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죠. 순종하지 않으면 구원 못 받죠. 그래 안 그래? 사랑하지 않는데 구원 받습니까? 못 받죠. 이해되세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 얘기할 때는요, 회개는 하나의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인 것처럼 똑같다고요. 우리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안 맺어야 돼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안 맺어야 돼요? 맺어야 되죠. 예수님이 열매입니까? 예수님이 열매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열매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분 그 자체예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어요. 회개 설교를 하는 거, 예, 회개 설교를 해야 돼요. 아주 많이 강조해야 돼요. 근데 왜 회개 설교를 하는데 성도들은 싫어할까? 우리 그 초점에 맞춰야 돼요, 여러분. 왜 회개가 안 되는지 아세요? 그 사람의 신앙관이 예수가 목적이 되지 않아서, 예수가 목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회개가 안 나오는 겁니다. 회개를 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우리 목회자들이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정말 주님만 사모해라. 주님만 바라봐라. 주님이 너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 그분이 전부다. 그분께 소유되라. 진짜 그분만 사모해야 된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왜 신앙이 안 변하는지 아십니까? 회개 안 해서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예수님이 목표가 되지 않고 목적이 되지 않아서 그래요. 그분이 목적이면 회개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이 돼야 돼. 내가 왜 신앙생활에 이럴까? 내가 왜 성령의 열매를 못 먹고 살지? 그 열매 맺으려고 바둥바둥 해봐야 내 중심에 그분이 전부가 아닌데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겠습니까? 내 그분이 중심이, 내 중심에 그분이 전부가 아닌데 어떻게 회개의 열매를 맺겠냐고. 그분의 통치를 받고 싶지 않은데. 우물가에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정말 예배를 사모했어요. 그 척박한 사마리아의 땅에서 그렇죠. 예비를 사모한 건 좋지만, 자기가 갈망하고 갈증을 느끼는 건 좋지만 남편이 여섯이잖아요. 첫 남편은 좋았어요. 둘째 남편부터 회개해야 될 거예요. 셋째 남편 더 회개해야 될 거예요. 회개의 꼴은 더 쌓여가요. 넷째 남편 회개해야 돼요. 다섯째 남편 더 회개해야 돼요. 여섯째 남편 회개가 얼마나 많겠어요. 이 여인 때문에 수많은 가정이 깨지고 수많은 남자들이 깨지고, 물론 그 남자들이 잘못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성경적으로는. 뭔지 알겠죠? 여자는 아무런 능력이 없으니까. 어쨌든 그 여자는 남자에게 버림받았잖아요. 그럼 다시 또 다른 남자가 오고. 그렇죠. 얼마나 성경적으로 간음을 많이 행했습니까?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하기 이전에요. 네가 갈망하고 네가 예배하기를 원하는 그리스도가 나야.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외치기 이전에 그리스도가 나야. 그 그리스도가 그 여인 가운데 확 박히니까요. 나의 과거를 말했던 그 사람을 와서 봐라. 그 얘기는요. 그 순간 그 여인은 회개했어요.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수많은 그 마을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아야 되고 손가락질 받아야 돌에 맞아 쳐 죽어도 당연한 그 여자가요. 그 마을 사람들을 향해서 달려가요. 여러분. 주님이 회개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가 그리스도다. 그 여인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리스도가 그, 아, 그 여인 안에 들어왔다고요. 그래서 회개한 겁니다. 옛날에 제 친구가 하나가 있었어요. 제가 청년 때 그래도 일반 청년들보다는 조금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내가 회장이었었고 청년부, 그 친구는 청년부 부회장이었어요. 가끔 그 친구랑 전화를 하면 그런 얘기를 해요. 야, 너랑 통화하면 이상하게 내가 괜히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싶어져. 그죠? 내가 기도를 했으니까 그것이 흘러갔다는 얘기겠죠. 저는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모든 설교는 회개 설교를 가르치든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든 면류관에 대한 얘기를 하든 종말에 대한 얘기를 하든 재림에 대한 얘기를 하든 어떤 설교를 하더라도요. 설교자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하더라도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그 설교가 딱 끝나고 야, 정말 더 주님을 사모해야 되겠네. 만약에 이 설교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식으로 주님만 더 사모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이 남지 않으면 설교는 잘못된 설교예요. 그건 가짜입니다. 어떤 주제를 강론한다 할지라도 그 주제 이면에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고, 그래서 어떤 설교를 듣는 성도라 할지라도 그 설교를 듣고 주님, 내가 더욱더 당신만을 사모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생겨나야 돼요. 우리는 회개하라는 설교를 해야 되지만 잘못하다가 정죄의 설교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면에 정말 또 어떤 사람은 정죄처럼 듣는 사람도 있잖아요. 자기 기준으로 설교를 듣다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설교는. 아멘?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주님 때문에 예배하거든요. 내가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이유는 주님 내 안에 실제가 되지 않아서 그래요. 옛날에 제가 정원 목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 사실은 그 전에 어떤 갈망이 있었냐면요. 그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여름 성경학교 됐는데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선산기도에 가자. 제가 고삼 때 주님이 너는 내가 목회자로 불렀다. 또 내가 출생의 비밀을 제가 그때 알았다 그랬잖아요. 그 저는 유치원 때 다닐 때까지 나는 커서 뭐 되고 싶어 그러면 목사님 될 거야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 까마, 까마득하게 고삼 때까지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고삼 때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그때 방언을 받고요. 그러나서 우리 교회에서는 뭐 그런 은사들에서 되게 싫었기 때문에 안 했어요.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 그래갖고요. 그런데 갑자기 산에 올라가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기도하는데, 전사님하고 같이 기도하는데, 지금도 안 잊어버려요. 남쪽이에요. 제가 남쪽을 향해 있었으니까. 접시보다 크고 대접보다 크고 쟁반 같은 그 불이, 그 불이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데요. 그 찰나의 찰나. 불덩어리가 그렇게 떨어졌으니까. 저는 그, 그때부터 다시 방언이 나오고, 지금은 성도들이 잘 그런 그 몸짓을 안 하는데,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무릎부터 그냥 방방방방 뜨는 거예요. 거기가 기왕이면 거기, 거기가 땅이요. 마사토예요, 마사토. 그러니까 무릎 가지고 발등 가지고, 근데 몸은 붕붕 뜨니까 그거 어떡합니까? 그 이후에 갈증이 생겼어요. 신앙생활에 대해. 그래서 제가 하늘산 기도원까지 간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그 무식하게 삼 박 사 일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금식하게 된 거예요. 갈증이 생겨갖고요. 근데 그때 정원 목사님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은 실제야 그런 얘기하시더라고요. 처음 들었습니다. 실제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 들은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야 예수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성경에 있는 어떤 내용이라도 목회자가 설교할 때 예수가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주님을 원하는 그 마음, 그 자세, 그 태도로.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그럴 때 사랑하게 되고요. 그럴 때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왜 회개할 때 싫어하는지 아세요? 네, 주를 원하지 않아서 그래요. 주님의 목표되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 보십시오. 죄 많은 여자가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있었을 때 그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렸죠. 가난한 자들에게 줘도 되는데 그 예수님 앞에 그냥 다 부었어요. 왜요? 죄 많은 여자예요. 용서받기 이전이에요.
사랑함이 많기 때문에 네 죄가 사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여인은 죄 많은 여자예요. 근데 알았어요. 예수가 내 인생의 목적이야. 아시겠어요? 그것으로 끝난 겁니다. 특별히 시간 정해서 날짜 정해서 회개하지 않았어요. 예수가 내 인생의 목적되다 보니까 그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또 그분을 생각하니까, 그죠? 자연스럽게 눈물 콧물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수, 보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걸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그래요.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의 목적은 성령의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입니다. 하나님이에요. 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문제가 생기는지 아세요? 그분이 전부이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왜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습니까? 그분께 소유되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정말 아셔야 됩니다. 뭐요? 그분이 목표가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목적되기 위해서 회개해야 돼요. 그렇죠? 그거 맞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목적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어요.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우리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면요, 자연스럽게 회개가 흘러나와요. 예수님의 어미와 위엄에 대해서 경험하면요, 자연스럽게 회개가 흘러나와요. 그거 아십니까? 그게 죄 많은 여자예요. 그게 막달라 마리아라고요. 그게 사도 바울이에요. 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는요, 자기 자신이 배설물인 거예요. 왜? 그분이 목표니까. 그분이 목표니까. 내 자신이 배설물이라는 얘기는 회개죠. 나 자신을 버리는 건데요. 나 자신을 쓰레기처럼 여기는 건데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회개는 열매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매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본질입니다.
아멘.
아시겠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성경에서 부분적인 진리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왜? 주님의 말씀이니까. 그렇죠? 그러나 본질은 아니에요. 그 얘기는요, 우리 신앙생활에 예수가 늘 반석처럼 깔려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 신앙생활에 뭐라고요? 예수가 늘 반석처럼. 여러분은 주의 옛날에 제가 청년 때 고등부 교사를 하면서요. 그때 당시 저희 교회에 옹기장이라고 그 우리 찬양팀이 있었죠. 근데 그분 리더가 백, 백승남 씨가 온다 그래갖고요. 간증하러 온다 그래갖고. 중고등부 아이들은 다 이 층에 있었어요. 어른들은 따로 간증 집회한다고 듣는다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이상하게요. 계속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애들은 뒤에서 막 떠들고, 왜 늦게 오니까 시간이 늦는다고 그랬어요. 뭔가 막혀갖고. 근데 한 시간 반인가? 내 기억엔 그래요. 꽤 오랫동안 안 왔어요, 그분이. 근데 저는 그때 정말 아이들이 떠들든 말든 계속 기도했습니다. 왠지 그때는 굉장히 기도가 됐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내 둘레가 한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쪽으로 뭔가 어떤 큰 힘이 싹 원처럼 둘르는데요. 그때 제가 스물두 살 땐가 한 살 땐가 그래요. 스물두 살 때인 것 같아요. 두 살이나 세 살 때. 여러분, 회개하지 않을 수 없겠더라고요. 그분의, 이게 그분의 위엄이네. 그분의 어미하심이네. 바들바들 떨지 않을 수 없겠어요, 여러분. 내가 아주 부분적으로 그걸 경험한 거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못 견디겠는 거예요, 내 자신. 눈물 콧물. 내 이성으로 회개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 그냥 회개가 쏟아지더라고요. 정말 주님의 사랑한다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기도해 보십시오. 회개가 안 나온다고요? 거짓말입니다. 정말 주님의 위엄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묵상해 보십시오. 회개가 안 나온다고요? 거짓말. 왜요? 우리는요, 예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분의 사랑 때문에 울고 그분의 어미 때문에 울 수밖에 없는, 그게 회개입니다. 그게 회개예요. 평생 우리가 외쳐도 아깝지 않을 메시지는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근데 그 회개하라 이면에 성도들의 마음속에 주님 자신을 사모하는 마음을 심어줘야 돼요. 그게 더 우선입니다. 성경은요, 예수에 대해서 기록했어요. 요한복음 오 장에도 얘기하잖아요. 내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기 때문에 성경을 연구하지? 성경은 뭐라고요? 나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내게 오기를 원치 않았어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얘기예요. 회개하는 게 주님에게 가는 거잖아요. 네, 가, 맞아요. 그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요, 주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주님 자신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멘. 회개 이전에 성도들로 하여금요, 주님 자신을 사모하도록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겁니다. 다른 교리, 다른 어떤 완벽한 설교 아니에요, 여러분. 그 밑바탕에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 되도록. 아멘. 그 반석 위에 회개하고, 그 반석 위에 사랑하고, 그 반석 위에 소망을 갖고, 그 반석 위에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순종해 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는 거라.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회개를 강조해야 되지만, 그거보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라고요? 주님, 그분 자신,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된다. 여러분, 누가 주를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너희가 주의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주님의 마음은, 주님의 생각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신부, 예비 신부들인 우리가 주님에게만 관심 갖기를 원해요.
아멘.
그렇지 않나요? 그게 가장 우선이에요, 신앙생활에.
아멘.
할렐루야. 너 구원의 확신이 있냐 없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우선이. 네가 주를 원하니? 원하지 않니? 정말 주님이 네 인생의 전부야. 그분만 소유해야 돼. 그걸 가르쳐야 된다. 그게 신앙생활의 밑바탕에 깔려서 전혀 흔들리지 않도록. 진도 십짜리 지진이 나도 그 반석이 쪼개지지 않는, 어떤 핍박이 와도 그것이 쪼개지지 않는, 넉넉하게 견뎌낼 수 있는 그 반석이 저의 심령 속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 깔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우선입니다. 메시지의 우선은 그거여야 돼. 그럴 때 어떠한 설교를 하더라도 그 설교를 듣고 뭐예요? 주님만 원해야지. 내가 주님만 원하기 때문에 회개합니다.
아멘.
내가 주님만 원하기 때문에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이 자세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 자세를 나가야 된다. 왜 내가 죄를 못 이기는지 아세요? 주를 원하지 않아서 그래요. 회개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기독교는 축복받으려고 나타난 종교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 맞아요. 축복은요, 당연히 받아야 돼요. 당연히 성경에 있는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선진들처럼요, 우리는 그런 축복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게 목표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모든 것이 될 때 축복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 없죠.
아멘.
구하지 않아도 그 부르심에 맞게 축복을 안 주실 수가 없죠.
아멘.
그건 실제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게 실제예요. 성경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 근데 많은 수가 예수님이 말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다르죠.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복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사람들 왜 순복할까요? 예수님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순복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다릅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건 뭐라고요? 실제입니다. 예수 믿는 거.
아멘.
맞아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어요. 그러나 회개가 목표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주님이 목표면, 주님만 사랑하면 나는 쓰레기인 걸 알아요. 그런데 그 쓰레기가 주님 때문에 신부된다는 걸 알아요. 그게 회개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요, 주님의 목표고 주님만 사랑하기에 내가 쓰레기 되는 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아니고요. 그분이 나를 신부로 만들기 때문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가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 영성은 신앙이 아니에요. 그 회개는요, 육신을 사는 동안 내가 주님만 원하지 않았습니다 해야 되는 회개입니다. 나를 구원시켜 주세요. 구원 못 받을까 봐야 되는 회개가 아니라 그런 회개가 돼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찬양 있잖아요. 숨질 때 하는 만 이것이었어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할렐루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됩니다. 저도 지금 이론적으로만 얘기할 수 있어요. 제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주님만 목표가 돼야 되는구나 라는 부분이 안 생긴다면 내 문제든 여러분의 문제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예배가 끝나고 나면 주님, 주님밖에 없어요 라는 은혜가 항상 흐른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성공한 거예요.
아멘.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그건 날마다 회개해야 돼요. 날마다 죽어야 되고요. 그렇지만 회개는 신앙생활의 목표가 아닙니다. 내가 주님의 목표인 것과 내가 회개한 목표인 것 분명하게 달라요. 회개가 목표가 될 때는요, 구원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왜요? 누구를 향한, 누구를 위한 회개입니까? 우리는 주를 위한 회개고 주를 향한 회개지 나를 향한, 나를 위한 회개가 회개가 아니거든요. 엄밀히 따져서 나의 구원을 위한 회개, 예, 그게 틀린 게 아니에요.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있으니까. 회개는요, 주님 때문에 하는 겁니다. 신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내가 신부가 돼야 되기 때문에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주님 때문에 하는 겁니다. 내가 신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그러면 내가 신부가 되기 때문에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내 목표는 내가 주님의 신부가 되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주의 신부가 되는 것뿐입니다. 아멘? 명심하셔야 돼요. 예수가 반석이 되셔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그 바탕 위에 성령의 열매, 그 바탕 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 바탕 위에 봉사, 그 바탕 위에 순종, 그 바탕 위에 믿음. 아시겠죠? 그 바탕 위에 성경에 나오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예수가 그리스도일 때 회개 안 할 수 없습니다. 죄 많은 여자 막달라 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자. 오늘 설교를 여러분들이 꼭 소화시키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왜 여러분의 처한 문제 때문에 그렇게 괴로워하시는지 아세요? 아십니까? 솔직하게 내 인생에 있어서 예수가 전부가 아니고 목표가 아니에요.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메시지 용서하라 그래도 괴로운 거예요. 회개하라 그래도 괴로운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해도 괴로운 거예요. 왜요? 예수가 목표이지 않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 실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구하고 경험하고 그 바탕에 저와 여러분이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